안녕하세요, 몽캄입니다. 오늘은 Star Wars Rebellion 그리고 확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는데요. 이 게임은 스타워즈 오리지널 3부작 시리즈 3편의 스토리로 만들어진 게임이고요. 확장은 외전인 스타워즈 스토리 로그원의 배경을 두고 있습니다. 확장이 나와서 본판에서의 어떤 밸런스 문제라든가 주요 시스템의 변화가 생겼고요. 확장을 포함한 룰을 기본으로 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맵에 대해서 설명드리겠는데요. 목표 카드가 놓여지는 곳이 있고요. 여기는 이제 반군 비밀기지가 위치하게 되는 반군 비밀기지 칸이 있고요. 이 턴 트랙이면서 또 승점 트랙도 되는 긴 트랙이 있고요. 턴 마크는 이제 1턴부터 이렇게 증가하게 되고, 반군 명성 마크가 시작 시에 14에 놓여지고, 반군이 목표 카드를 완수하면 그 완수한 목표 포인트만큼 숫자가 낮아지게 돼서 이 턴 마커와 저 반군 명성 마커가 만나게 되면 반군이 승리하게 됩니다. 그 아래로는 탐사 카드가 놓여지는 곳이 있고요. 그 아래에는 제국의 프로젝트 카드가 놓여지는 칸이 있습니다. 그리고 맵의 반대편에는 각각 그 반군과 제국의 생산 큐라고 해서 유닛이 생산되면 3, 2, 1 이런 식으로 각각 그 생산에 걸리는 시간에 따라서 여기다가 생산 트랙에 놓고 유닛을 생산하게 되고요. 이 행성계에는 크게 이런 이 지지도를 표시하는 칸이 있는 populous 행성계와 리모트 행성계라고 해서 이렇게 동떨어진 행성계가 있습니다.
이 Populous 행성계에서는 유닛의 생산이 이루어지는 이런 자원 아이콘이 있고요. 이 파란색 자원 아이콘을 가진 행성계는 공중 유닛을 생산하는데 사용되고, 오렌지색 자원 아이콘을 가진 행성계는 지상 유닛을 생산하는데 사용됩니다. 옆에 있는 이 작은 숫자는 그 행성계의 자원을 이용해서 생산되는 데 걸리는 시간을 나타내고요. 아까 보신 생산 큐에 2인 경우에는 생산 큐 2에 생산된 유닛이 배치가 됩니다. Populous 행성계에는 이렇게 로열티를 표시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반군의 로열티가 있다거나 제국의 로열티가 있다거나, 그 로열티는 없지만 제국의 지상군이 주둔하게 되면 이런 subjugation 상태라고 해서 반군이 무력 점령한 상태, 이렇게 세 가지 상태가 있고요. 반군의 지지도가 있거나 또는 없는 상태에서 subjugation 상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카드 덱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카드 덱에는 우선 이런 각각의 행성들을 표시하는 탐사 카드가 있고요. 제국이 사용하는 이런 별 표시가 우측 하단에 있는 프로젝트 카드라고 해서 제국만 있는 이런 프로젝트 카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반군이 어떤 승점 확보를 위해서 사용하게 되는 이런 목표 카드가 있는데요. 목표 카드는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투 중이라고 적힌 목표 카드가 있고, 재충전 phase 시작 시 또는 즉시 사용되는 세 가지 종류의 목표 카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임무 카드가 있는데, 임무 카드는 이렇게 특정 캐릭터의 초상화가 그려진 임무 카드는 항상 이제 사용이 되고요. 그 외에 초상화가 없는 카드는 아무 표시가 없는 임무 카드와 이런 다스베이더 아이콘이 있는 임무 카드가 있는데요. 이 다스베이더 아이콘의 임무 카드가 이번 확장에 포함된 카드고요. 게임 시작 시에 둘 중에 하나만 이제 사용할지를 결정해서 이런 초상화가 있는 임무 카드와 한 종류의 임무 카드를 합쳐서 이제 임무 카드로 덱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확장에서 또 크게 바뀐 부분이 이 전투 쪽인데요. 전투에 사용되는 지상 전투용 Advanced Tactics 카드고요. 공중 전투용 Advanced Tactics 카드가 있고요. 그리고 액션 카드라고 해서 게임 시작 시에는 이런 아무런 아이콘이 없는 이 액션 카드를 두 장을 뽑아서 시작을 하게 되고, 게임 중에 이런 아이콘이 있는 액션 카드를 뽑아서 캐릭터 증원에 사용하게 됩니다. 캐릭터 증원뿐만 아니라 이 액션 캐릭터의 특정 능력을 게임 중에 사용하게 됩니다. 다음은 캐릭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캐릭터는 크게 이렇게 지휘 능력이 있는 캐릭터와 아무런 지휘 능력이 없는 캐릭터 두 가지로 구분이 되고요. 이 각각의 수치는 이제 공중 전투와 지상 전투에서의 어떤 그 지휘력의 차이를 보여주고요. 밑에 있는 아이콘들은 임무 카드를 수행할 때 어느 정도 임무를 잘 수행할 수 있느냐, 또는 임무 카드에 필요한 최소한의 능력치를 표시하고요. 이 파란색 아이콘은 정보 능력, 이 노란색 아이콘은 외교 능력, 그리고 빨간색 아이콘은 비밀 작전 능력 아이콘을 나타내고요. 이번에 그 확장에 추가된 캐릭터의 경우에는 이렇게 작은 아이콘이 추가가 됐는데요. 이 작은 아이콘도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최소 요건 충족에는 이 숫자가 인정이 되고, 대신에 그 실제 임무를 수행할 때는 이 작은 아이콘은 이런 정식 주사위가 아닌 이런 이번에 확장에 추가된 초록색 주사위를 사용하게 됩니다. 네, 다음은 유닛에 대해서, 전투에 사용되는 유닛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유닛은 크게 공중 유닛과 지상 유닛으로 나뉘고요. 공중 유닛은 수송력을 갖고 있는 유닛과 이렇게 수송력이 없는 유닛, 물론 그 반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작은 전투기들도 다 자체 그 행성 간 이동 능력이 있기 때문에 별도의 수송 능력을 필요하지 않는데, 제국의 전투기들은 그 자체 이동 능력이 없어서 항상 이 수송 능력을 이제 사용하게 되고요. 지상군들은 기본적으로 모두 이 수송기의 어떤 수송 능력을 사용해야지만 그 행성 간의 이동이 가능합니다. 오른쪽은 이 체력으로서 까만색 1은 이 까만색 주사위로 1히트를 받거나 또는 이런 직격 주사위로 1히트를 받으면 파괴가 되고요. 이 체력, 빨간색 체력 1은 이 빨간색 주사위의 히트나 직격 주사위 히트를 받으면 파괴된다는 뜻입니다. 그 초록색 공격력은 그 이번에 추가된 이 초록색 주사위로 공격한다는 뜻이고요. 이 초록색 주사위는 빨간색이나 까만색 주사위에 비해서 그 명중 확률은 낮지만 이 직격 확률이 일반 주사위보다 좀 더 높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확장에 추가된 이 두 가지 유닛이 좀 특수한 룰을 갖고 있는 그 두 가지 유닛이 있는데요. 하나는 Interdictor라고 해서 이 유닛은 전투에서 반군이 퇴각을 할 수 없게끔 이 Interdictor가 살아있는 한 반군이 퇴각을 할 수 없게 만드는 능력을 갖고 있고요. Shield Bunker라는 지상 건물은 기본 게임에서는 그 remote 행성계에는 유닛을 증원할 수가 없었는데 이 Shield Bunker가 건설이 되면 그 remote 행성계에도 유닛 두 개씩을 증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 Shield Bunker가 있는 지역에 데스스타는 파괴 시도를 할 수가 없습니다. 다음은 초기 배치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초기 배치를 할 때는 먼저 이 탐사 카드 덱을 임의의 순서로 카드를 열어서 이런 카드에 적혀 있는 이런 제국의 표시나 이런 그 반군의 표시가 나올 때까지 카드를 계속 뽑아서 이 제국 표시가 최초로 두 번 나온 행성에는 이런 subjugation 상태로, 그 다음 세 개의 이 제국 표시는 이제 제국의 로열티, 그리고 반군 표시가 나오는 세 장에 대해서는, 최초 세 장에 대해서는 이 반군의 로열티가 있는 것으로 행성을 표시하고요. 각각의 정해져 있는 그 초기 배치 유닛 숫자만큼 subjugation이나 로열티가 있는 곳에 이제 유닛을 배치하게 되는데, 제국이 먼저 배치를 하게 되고요. 그 배치할 때 그 제한은 이런 곳에 그 최소 지상 유닛 하나는 꼭 배치를 해야 된다는 제한이 있고요. 그 제국의 수도인 그 코러선트 행성계에는 마찬가지로 그 항상 로열티가 있기 때문에 거기도 지상군 최소 하나는 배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확장에 들어와서 이제 확장 배치라는 것이 새로 추가가 됐는데요. 이 확장 배치에서는 죽음의 별이 이제 건설 중 상태로 배치가 되고, 이런 remote 행성계 하나를 선택해서 이 죽음의 별을 건설 중 상태로 배치를 하고, 그 지역에는 반드시 stormtrooper 한 기와 이 TIE fighter 4기는 고정으로 배치를 해야 되고요. 그 전체 배치되는 그 병력에서 이렇게 5기는 고정적으로 이 데스스타를 보호하기 위해서 배치를 해야 되고요. 물론 여기에 추가적인 유닛을 배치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데스스타는, 완성된 데스스타는 그 생산 Q3에다가 넣게 됩니다.
다음은 turn sequence에 대해서 설명드리겠는데요. Turn sequence는 먼저 assignment phase가 있고 그 다음에 command phase, refresh phase 이렇게 세 단계로 나뉘고요. Assignment phase에는 먼저 반군부터 임무 카드에 대해서 그 캐릭터 배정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임무 카드에 보시면 아까 필요한 그 아이콘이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이 임무 카드의 경우에는 정보 능력 3개의 아이콘이 필요하다는 뜻이고요. 이런 임무 카드를 상대가 알 수 없게끔 이렇게 뒤집은 상태에서 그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캐릭터를 이 카드에다가 배정하는 것이 assignment phase가 되겠습니다. 이 캐릭터의 아이콘이 부족한 경우에 최대 2명까지 한 임무에 캐릭터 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반군과 제국의 assignment가 모두 끝나면 반군부터 시작해서 이 임무를 하나씩 수행하거나 또는 리더 풀에 있는 지휘관을 이제 맵으로 보내서 병력을 이동 또는 전투를 위해서 병력을 이동시키는 그런 명령 phase를 수행하게 되고요. 양쪽이 모든 command phase가 끝나게 되면 이제 refresh phase가 시작되는데, 이때 혹시 그 반군이 한 장의 그 목표, 반군이 갖고 있는 목표 카드 중에 이 재충전 phase 시작 시라고 된 목표 카드 중에 어떤 내용이 달성된 카드가 있으면 이 승점을 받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이제 refresh phase를 수행하게 되는데, 먼저 맵에 나갔던 그 캐릭터들을 다 풀로 되돌리고요. 이때 이 확장 같은 경우에는 임무 카드 중에 추가로 캐릭터들을 증원하는 카드가 있어서 그 캐릭터 숫자가 8명을 넘길 수가 있는데요. 8명이 넘는 그 캐릭터의 경우에는 이 풀로 돌아올 때 한 명을 선택해서 그 8명까지로 제거해야 되고요. 뭐 경우에 따라서는 9명까지 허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임무 카드 2장을 뽑게 되고요. 이 임무 카드 2장을 뽑은 상태에서도 이제 핸드가 10장을 넘기게 되면 그 넘는 카드는 골라서 버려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제국이 탐사 카드 2장을 드로우하고 그 다음에 turn marker를 넘기게 됩니다. Turn marker를 넘기면 그 다음 턴에 그려진 아이콘에 따라서 캐릭터를 증원하거나 또는 그 병력을 생산하거나 배치, 이루어집니다. 다음은 임무를 시도하는 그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는데요. 임무 카드에는 이런 식으로 시도하는 카드가 있고 이런 수행한다는 카드가 있는데요. 수행 카드는 그 어떤 시도만 하면 자동으로 별다른 그 확인 절차 없이 자동으로 성공하는 임무는 이런 수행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상대가 이 임무 시도에 대해서 방해할 여지가 있는 임무는 시도라고 표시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비완이 이 임무를 시도했을 경우에 제국이 자신의 리더 풀에 있던 어떤 캐릭터를 그 임무 시도에 대한 맞대응으로 보내서 이 시도를 방해한다고 가정했을 때 이 임무 카드 경우에는 이제 파란색 아이콘이 있기 때문에 파란색 그 아이콘 능력으로 서로 대결을 펼치게 되는데요. 이 오비완의 경우는 이제 아이콘이 3개이기 때문에 뭐 빨간색이나 파란, 그 까만색 주사위 3개를 굴려서 임무를 시도하게 되고, 이것을 방해하는 쪽도 파란색 아이콘이 2개이기 때문에 2개의 주사위를 굴려서 방해하게 되고요. 이 임무 같은 경우에는 이 임무 카드에 캐릭터 초성화가 있기 때문에 이미 2개의 성공은 가진 채로 이 시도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일반 이런 히트나 직격 아이콘이 나오면 1성공으로 간주가 되고, 이런 세이버 아이콘이 나오게 되면 2성공으로 치게 돼서 서로의 그 성공 숫자를 비교해서 이 임무 시도의 성공 실패를 판정하게 되는데, 만약 방해하는 쪽이 같은 숫자의 임무 성공 아이콘을 얻게 되면 그 임무는 실패하게 되고요. 시도하는 쪽이 반드시 하나라도 많은 아이콘을 얻어야지만 성공하게 됩니다. 임무 카드에 이런 표시가 있는 기본 임무 카드라는 것이 각각 진영별로 4장씩이 있는데요. 이 카드들은 임무가 시도된 다음에 다시 핸드로 돌아오게 됩니다. 다음은 전투 진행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전투는 이렇게 양쪽 유닛이 그 command phase 동안 어떤 지역에서 조우했을 때 전투가 벌어지고요. 이 이동한 쪽은 뭐 그 캐릭터가 반드시 있을 것이고, 방어하는 쪽은 캐릭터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없는 경우에는 그 리더 풀에서 이런 지휘 능력이 있는 지휘관을 한 명 보내서 전투를 수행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지휘관이 있고 없고의 큰 차이는 일단 그 주사위 재굴림 능력을 사용하는지 여부도 중요하지만, 지휘관이 있어야지만 그 전투 라운드와 라운드 사이에 후퇴를 할 수가 있는데, 지휘관이 없는 병력들은 후퇴를 하지 못하고 전멸할 때까지 계속 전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공중전, 지상전 순으로 전투가 벌어지고요. 공중전이 시작되면 양측 모두 이렇게 공중전 그 전술 카드를 한 장씩 히든으로 내서 동시에 오픈을 하게 되고요. 이 전술 카드에는 이 상단과 하단 이렇게 능력이 두 가지씩 있는데, 이 왼쪽에 그려진 그 해당 유닛이 이 전투에 그 참여를 하고 있는 상태라면 이 상단의 능력을 발휘할 수가 있고요. 그렇지 못하면 무조건 하단의 능력을 써야 됩니다. 물론 그 유닛이 있는 경우에도 필요에 따라서 하단의 그 카드 능력을 사용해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먼저 이 카드의 효과에 의해서 서로 데미지를 준다거나 어떤 그런 효과들이 나타나고요. 이 카드 효과가 발휘된 이후에 이제 이 각각의 유닛들의 화력의 합을 구해서 주사위를 굴려서 이제 데미지를 주게 되고요. 이 공중전 같은 경우에는 이 파란색 숫자를 가지고 그 최대 3개까지 재굴림을 할 수가 있고, 지상전일 때는 최대 1개까지 재굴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라운드와 라운드를 반복해서 한쪽이 전멸하거나 그 후퇴를 할 때까지 전투가 지속이 됩니다. 이 제국의 승리 목적이 그 반군의 비밀기지를 찾아내서 그 비밀기지가 있는 행성에서 반군의 공중 유닛, 지상 유닛을 모두 제거하거나 또는 그 행성 자체를 죽음의 별의 무기를 사용해서 행성 자체를 파괴하면 제국이 승리하게 되고요. 그런 반군의 기지를 찾아서 그곳에 병력을 소탕하기 전에 턴마크와 반군의 명성 마크가 서로 만나게 되면 반군이 승리하게 됩니다. 이상 Star Wars Rebellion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